동물 울음소리 퀴즈? 가볍게 한 20개만 하고 땡 쳐볼까? 동물 울음소리? 소리 나갔네. 가볍게? 30개? 가볍게 30개? 브랜드 로고 나 옛날에 했던 것 같아. 브랜드 로고 나 옛날에 하지 않았어? 유튜브에 있지 않아? 아, 30개 많아? 20개만? 20개만 하자. 아니, 브랜드 로고 이거 나 옛날에 했던 것 같은데? 하지 않았나요? 옛날에 했어.
정답 염소. 아, 아직 시작 안 했나요?
아니, 나 국기, 나 저기, 국기 잘 몰라. 나 저기, 왕 이과라서 잘 몰라. 동물 울음소리 해보지 뭐. 20개만 해보자. 예, 가볍게 하고 땡 치자. 소리
아는데 모르는 물건 퀴즈는 어때요?
왜 안 나? 조용히 해. 소리가 안 나는디? 뭐야, 소리가 안 나는데?
능지 테스트 해보시는 거 어때요?
아, 지금 피곤해가지고 머리가 잘 안 돌아가. 새로 고침?
정답, 돈.
어, 깜짝이야. 아우, 시끄러워. 아우, 시끄러워. 이걸 뭐야, 이게? 뭐야, 이거 뭐야, 이게? 어? 모르겠다, 이거. 뭐야, 괴물이야, 뭐야? 곰인가? 사자? 야, 사자가 어흥 그러지, 이게 뭐야? 뭔 퀴즈가 이따위야? 개소리네. 개잖아, 개. 개. 갈매기? <laughs> 갈매기 소리가 이랬어? 개소리인 줄 알았는데 이 갈매기가 이래? 사람 소리, 돼지다 이거, 돼지. 올 그래 돼지. <laughs> 야, 뿔, 야, 코알라가 소리 났어? 냈어? 우와, 처음 봤어. 오, 대박. 숲속에 사는 코알라, 아무것도 모르는 코알라. 처음 들었어. 코알라.
이건 호랑이다. 이건 호랑이다. 이건 쉽다. 이건 호랑이, 호랑이. 맞네, 그지? 이건 쉬웠어. 으릉 이렇게. 역시 이거는 쉬웠어요. 뭐야? 뱀인가? 뱀인가 보다, 뱀. 뱀 말고 이런 소리 안 내지, 그지? 뱀. 뱀 맞네, 그지? <laughs> 뱀 진짜 스스 그러구나. 스스. 뭐야? 아, 이러네. 조그만 동물이다. 소리가 높은 톤은 무조건 조그만. 아, 그러네. 징버거님 아니야. 조그만 동물인데. 고주 원숭이 아니야. 쥐는 아니야. 쥐는 찍찍이니까. 아, 원숭이가 그냥 원숭이. 원숭이. 여우? 여우가 이런 소리 냈었어? 원숭이 소리 같았는데. 여우였구나. 비둘기다. 999 999 비둘기. 999 9 999 비둘기 맞잖아, 그지? 근데 비둘기 울음소리는 많이 들었지. 아파트 베란다, 학교 이런 데서 많이 들었지. 그리고 화평 철교 밑에서 많이 들었지. 뭐야? 이러는데? 조금 큰 동물 같은데? 아, 무웅이 아니고 우웅. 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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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웅. 어이, 모르겠네. 뭐야, 이거. 웅, 웅, 웅. 웅, 웅, 웅. 고래는 초음파를 내지. 웅, 웅, 웅. 웅, 웅, 웅. 모르겠다.
정답 뭉탱이.
웅, 웅. 좀 큰 동물 같긴 해. 큰 동물. 웅, 웅, 웅. 아이씨, 몰라.
이거 리을음 내수용이네 느낌.
뭐야, 씨. 아, 그래도 그냥 아무거나 해볼게.
정답 구형벤치 시동 거는 소리.
소라고 해볼게, 소. 타조? <laughs> 타조가 소리, 타조 팍! 팍! 이런 소리 아니었어? 타조가 이런 소리네요? 와, 생각도 못했네.
와, 대박. 아, 타조가 이런 소리 나는구나. 와, 씨. 새소리다, 이거. 새. 새. 그냥 새라고 할게. 무슨 새 같은데? 참새는 아닐 거고, 참새는 짹짹인데. 아, 새인데, 새? 잠깐만, 소리, 나 이거 이어폰으로 좀 들을게요. 다시. 새긴 해. 새다, 새. 새, 새. 다람쥐? 다람쥐가 이런 소리네? 뭐야, 이거? 다람쥐가 이런 소리네? 그리고 이거 다람쥐 아니고 청설모 아니야? 고양이다, 고양이. 사람, 고양이다, 고양이. 지하실 아사람이라니 사람 소리 같긴 했는데 고양이야. 에? 기린이야? 기린이 이런 소리 낸다고? 미쳐버리겠네. 침착맨님이라고? <laughs> 침착맨님 목소리. 아, 이것도 침착맨님 목소리 같긴 하네. 그 저기 뭐지? 푸바오인가? 예, 그거 이어서 뭐야? 소리가 작어. 소리가 작어. 소리가 작다? 진짜 모르겠는데? 뭐, 뭐, 뭐,
정답 좀비.
뭐, 뭐, 나무늘보? 나무늘보 같기도 하다. 낙타?
정답 야채 진우 코 고는 소리.
참나. 낙타가, 씨. 뭐야, 이거? 낙타가 이런 소리네. 20개만 할 걸. 어? 뭐야? 개구리잖아, 쉽다. <laughs> 개구리, 개굴, 개굴, 개구리, 노래를. 개구리나 두꺼비나 마찬가지지, 그냥. 씨.
개구리 두꺼비나가 이씨. 뭐야? 사람 소리 아니야? <laughs> 누가 소리 질렀는데? 사람인데? <laughs> 빵! 이러면. 아, 고라니 같다. 그러네. 고라니 소리네 이거. 아, 고라니 맞네. <laughs> 고라니 소리 진짜 이래. 빵! 빵! 어? 돼지? 멧돼지 소리 같다. 멧돼지. 멧돼지 맞네. 자, 진수님 아니야. 자, 모동님 아니. 아, 그냥 돼지네. 그 마찬가지. 아, 그냥 돼. 너 포괄적으로 할 필요가 없다니까. 어? 멧돼지는 무슨. 씨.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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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염소. 아, 염소, 염소, 음메 이러겠지. 근데 양? 양, 양, 양. 황소. 야, 황소개구리 소리였어. 이랬어. 황소개구리를 본 적은 없어. 여러분, 황소개구리가 한 20년 전인가 10몇 년 전인가 생태계 파괴한다고, 어? 이제 큰일 났다고 알지. 그 어디 외국에서 넘어와가지고 우리나라 생태계 다 파괴해서 이제 우리나라 자연 다 없어진다고 오바를 했는데, 자연적으로 없어졌죠. 왜 없어졌는지 알아? 황소개구리가 뭐 몸에 좋대나 맛이 있대나 그래가지고 그 아저씨들이 다 잡아먹었나? 이거 한때 이거 생태계 위협이라고 난리 났었어요. 우리나라 그 토종 생물들 다 잡아먹는다고, 뱀도 잡아먹고 해가지고, 근데 이제 소문이 났나? 황소개구리가 몸에 좋고 뭐 남자 몸에 좋고 이래가지고 우리나라 그 아재들이 가서 다 사냥해가지고 바로 없어짐. 그치? 그게 아니고 왜가리가 조져놓은 거야? 아, 우리 아저씨들이 조져놓은 게 아니고. 아, 맥이랑 가물치 쏘가리가 먹었다고? 아, 그러면 그럼 아저씨들이 먹었다는 건 뭐지? 아, 토종생물들이 그냥 이겼어? 결국에? 아, 그렇구나. 내가 잘못 알고 있었나 보네. 잠깐만, 코가 나와가지고. 원래 말 많이 하면은 코 나와. 아, 이건 곰인 것 같아, 곰. 악어?
정답 진호트럭.
악어가 소리가 냈어? 그냥 이거 아니야, 그냥? 악어가 이런 소리 냈구나.
아우, 시끄러. <laughs> 왜 이렇게 무서워? 어디 그 저기 지하실에 갇힌 비명소리 같은데? 이건 곰 같다. 진곰. 코끼리는 뿌 아니야? 뿌. 개 무섭다. 저기 뭐지? 코끼리가 최강생물인가요? 아무도 못 건드리는 최강생물 맞나? 기린이야, 코끼리야? 코끼리가 최강이지? 육지 최강이지? 바다 빼고. 뭐야? 조그만 동물이다. 조그만 거. 새 같은데? 펭귄 같다. 미어캣? 나 미어캣 카페도 가본 적 있는데? 나 인스타에 올라갔잖아. 미어캣 카페 갔던 거. 근데 이렇게 울음소리 내는지 몰랐네. 새 같은데? 맞다. 물개 같다. 물개. 물개 같아. 원숭이 씨. 어떤 원숭이 씨. 매미 아니야 이거? 중국 매미? 이거 중국 매미 소리 같은데? 매미. 아, 맞네, 그지? 원래 여러분 매미 소리가 이게 아니야. 원래 매매매매 아니면 쓰라미 이건데 이게 중국 매미 때문에 이렇게 바뀌었어. 맴 이건데 한번 하다가 오리잖아. 쉽다. 오리 꽥꽥. 이건 개구리인가 보다. 이건 개구리가 맞는 게 내가 그 부산에 있을 때 개구리 소리 때문에 잠 못 잔다, 그 공부 못 한다 그랬잖아. 이 소리였어. 개구리 떼 소리야. 야, 개구리 소리 때문에 못 탔던 그 부산 그 재수 시절. 한 마리 소리가 아니야. 떼거지로다가. 이거 뭐야 이거. 소 같은데 소? 뭔가 소 소리 같아. 소. 하마? 아, 거의 비슷했다.
<laughs> 참새다. 아침에 출근할 때 나는 소리야, 그지? 집 앞에서 참새 짹짹. 참 아침에 참새 소리 들으면 참 맑고, 그치? 겨울, 특히 겨울, 그지? 추운 겨울날. 부엉이. <laughs> 개소리잖아. 예! 개 짖는 소리 좀 안 나게 하라!
인바이다는 매니아 운동 내수용 게임.
조용히 해. 뭐야? 곰, 그래, 이건 진짜 곰 소리 같다. 곰 맞네. 드디어 곰 나왔네. 드곰. 이것도 오리 소리인데? 나 알아. 이거 거위. 오리 말고 거위. 응, 맞네. 난 비웃잖아, 거위. 오리 까둥. <laughs> 꿀꿀. 딱딱딱. 아, 귀뚜라미다. 야, 귀뚜라미 소리. 아, 내가 근데 귀뚜라미 옛날에 안 무서워했거든. 귀여워했거든. 근데 내가 귀뚜라미 언제부터 무서워했냐면은 곱등이를 알고 난 후에 귀뚜라미랑 곱등이랑 생긴 게 비슷해가지고 어느 순간 구분이 안 돼가지고 무서워. 곱등이 때문에. 그냥 귀뚜라미는 괜찮은데. 아니 봐봐, 곱등이, 이거 곱등이 아니야 이거? 아이씨, 아이씨, 아니 구분이 안 돼. 이거 곱등이 아니냐고. 당신은 상위 14%입니다. 아이고 힘들다. 말 많이 하니까 힘드네요. 힘있게. 자, 여기까지. 뽕.